여자 같아 지금. 굉장히. 곰처럼 한번 해주면 안 돼, 곰? 귀여워. 다음 A연. 둘 다 아주 솜사탕 같아요. <laughs> 따뜻하게 비비자. 다음 난가?
네, 언니입니다. <laughs> 아, 맞아, 맞아. 오, 나오고 있어. <laughs> 나 진짜 웃겨. 민서가 저 동상이랑 같이 찍어주셨어요. 그래서 지금 투컷, 투컷. 지금 <laughs> 동상분이랑 너무 투컷 찍어주신 거 아니야? 아, 좋아. 나 너무 기념사진 좋지 뭐. 이거 봐. 네, 이제 GD 언니. <laughs> 맞아, 소풍 와서 약간 그 제주도의 돌하르방 느낌으로 이제 같이 찍은 거. 잘 찍었다, 오늘? 아싸! 아. <laughs> 유키 씨 실망입니다.
나 진짜 잘 찍었어요.
내 표정이 어색한 건가?
아니, 1, 2, 3 하는 거 깜빡했어요. 아니, 제가 주연이를 찍는데 찍고 나서 1, 2, 3 했거든요. <laughs> 아, 1, 2, 3 하는 거 깜빡해가지고. 1, 2, 3, 1, 2, 3.
이게 약간 근데 이게 약간 미국식 발음에다가 말 빨리 해야 돼요. 1, 2, 3. 1, 2, 3, 1, 2, 3, 1, 2, 3. 1, 2, 3. 유행어예요, 유행어. 궁금하죠? 그 진짜 잘 찍었어요. 오늘 민서가 좀 잘 찍어줬어. 각도 왜 그러는 거야?
아니, 그게 아니라.
네, 수고해주세요. 빛을 보는
가운데를 안 맞췄어.
아, 이거 아연이 맞아, 유키야. 나야? 미안해. 콜라를 더 함께 합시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I love you. 사랑합니다. 와 아이니. 사랑합니다. 아이스테루. 요? 아이스테루?
여러분, 저희가 오늘 또 막방이라 특별히 준비한 게 있거든요. 다들 무대 보시면서 뭐가 바뀌었는지 맞춰주세요. 그래서 저희 공식 팬카페에 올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
진짜요?
네, 저희가 이제 사랑해 드릴게요. 정말 좀 티 안 나게 바뀌었거든요. 그쵸, 다들? 네, 너무 티가 안 나서 못 찾으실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잘 보셔야 돼요. 알았죠? 오늘 무대 많이 이쁘게 봐주시고 응원 소리 알죠? 네. 오케이. 오늘 진짜 다들 너무 와줘서 고맙고 또 만나요. 안녕. 우리 막방 화이팅! 화이팅! 자, 한번
다 같이 해요, 다 같이.
2, 2, 2, 하나, 둘, 셋. 토요, 토요, 토요! 화이팅! 안녕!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, Wait for us. 감사합니다. 세러데이였습니다. 안녕! Sunday 사랑해요.
근데 벌써 막아?
이따 봐요. 이따 봐요. 세러데이 사랑해. 맛있는 거 드세요. 밥 먹어요. 밥 먹어요. 밥.